한 팀도 놓치지 마시고 점수 팍팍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추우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겠죠? 자, 여러분 추운 만큼요, 악기를 다루시는 분들은 특히나 손이 얼면 정말 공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 따뜻하게 응원해 주시고 또 함성으로 해주신다면 또 가수들 뜨거운 열정으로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가장 아마 제가 알기로 또 우리 전남대가 가장 오래된 동아리가 아닌가, 또 역사 전통을 가진 동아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간대 누가 인사 한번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바로 시작하나요?
<laughs> 네, 지금 긴장하신 것 같아요. 첫 팀이니까 간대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전남대학교 통기타 동아리 하이코드입니다.
하이코드 응원을 많이 왔어요. 그렇죠? 다 지금 동아리 구성원들인가요?
아, 오늘 다 처음 본 얼굴이에요.
아, 처음.
네.
<laughs> 아, 시작부터 센데. <laughs> 좋습니다.
아, 괜찮아요.
오늘 들려주실 곡도 어떤 곡들인가요?
저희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두 곡 준비했는데 첫 곡은 소수빈의 잘 되길 바랄게라는 곡이고, 두 번째 노래는 아까 들으셨던 울랄라 세션의 걸음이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
아, 셋, 넷.
함께했던 순간들 뒤돌아보면 어설퍼 보이는 너 더 좋아. 널 찾아봐. 마냥 좋을 순 없는 걸. 내 모습 초라해져 미련하게 기다릴 수밖에. Yeah, yeah. 한 번만이라도 기적을 바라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yeah. 행복하길 바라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잘 되길 바랄게. 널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서 보면 난 왜 이리 한심한 모습이 한 걸까? 괜찮아 고개를 들어줘. 넌 가장 빛나는 걸. 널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한 번만이라도 기적을 바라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행복하길 바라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잘 되길 바랄게. 한 번만이라도 기적을 바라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행복하길 바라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잘 되길 바랄게. 워, 워,
네, 그럼 바로 다음 곡 울랄라 세션의 걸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저는 관객 호응도가 점수에 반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제가 조금 호응도 유도하고 이렇게 할 테지만요. 심사위원들이 그 부분을 냉정하게 심사를 해주실 거니까 여러분들은 마음껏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! 좋습니다. 분위기 한번 조금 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차.
갑자기 비 와.
바로 이어갈게요.
비 와야 멋있을 것 같은데?
어.
언젠지 모르던 시간에 행복에 젖어 있었는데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이 그리워진다.
우리의 애타는 마음이 너희의 마음을 적시고 함께했던 우리의 노래가 추억을 부른다. 또 저 앞에 펼쳐진 간절한 희망을 부른다. 참 아픈 희망, 참 슬픈 행복, 단 한 번 미소에 아픔을 삼키고 우리가 걸었던 함께한 시간 모두의 마음과 기억에 이 세상에 걸음이 되리라. 언젠가 지나온 이 길이 서로의 기쁨이 되고 함께했던 우리의 시간이 가슴에 남는다. 저 멀리에 보이는 희망이 서로가 다르게 보여도 함께했던 그 믿음 하나로 난 미소를 짓는다. 아픈 희망, 참 슬픈 행복, 단 한 번 미소에 아픔을 삼키고 우리가 걸었던 함께한 시간 모두의 마음과 기억에 이 세상에 걸음이 되리라. I can't take my life, I never give up going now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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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kill soul, you take it so beautiful all my life. 참 아픈 희망, 참 슬픈 행복, 슬픈 행복, 미소에 아픔을 삼키고 우리가 걸었던 함께한 시간 모두의 마음과 기억에 이 세상에 금이 되리라.
감사합니다. 네, 첫 번째 무대 하이코드의 무대였습니다. 이야, 이야, 처음부터 장난 아니네요, 그쵸? 자, 우리 여덟 개 팀이 아마 한 팀 한 팀이.